안녕하세요 여러분, 경매 전문가 김진표입니다. 아무리 좋은 정보를 제공해도 길게 설명하면 지루하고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못 보실 것 같아 요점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시청 시간은 약 2분에서 3분 정도입니다. 성남시 분당구 운중동 산운마을 4단지 LIG건영아파트 403동 801호 33평 경매 물건을 추천합니다. 감정가 11억 3천만원에 시작하여 30% 다운된 가격 7억 9,100만원에 성남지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 국토부 실거래가 7월달에 13억 7천만원에 거래되었고 네이버에 팔려고 나와있는 매물 중 가장 낮은 가격이 13억 9천만원에 가장 높은 가격이 16억에 나와 있습니다. 가장 낮은 가격과 비교해도 6억이나 저렴하게 나와 있습니다. 탁 트인 뷰, 서판교역 인접, 운중초중고, 주변 산책로, 서판교 IC 초근접, 녹지 풍부, 공기 좋고 살기 좋은 아파트입니다. 경매는 서류상 문제가 없어 보여도 예상하지 못한 변수나 숨어있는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법원마다 한 해 1,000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경매는 권리 분석부터 낙찰, 입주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저는 30년 경매 실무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 여러분에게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 저는 법원에 정식 등록된 허가업체이니 안심하고 맡겨주셔도 됩니다. 비허가 업체나 무자격 브로커에게 의뢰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피해 보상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무자격 업체는 7년 이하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유용한 정보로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